이것도 짧게 말씀을 드려야 해서 어떻게 제가 함축성 있게 말씀을 잘 드려야 될 텐데요. 정말 오늘 이 건국절의 중요성을 생각하시고 전국 각지에서 와주신 내빈 귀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히 김소엽 이사장님, 참 저 작은 거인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수상하신 분들 그리고 감사패를 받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진홍 목사님은 이 나라 우리가 건국 초기에 그리고 강점기를 거치는 과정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깨우고 일으켰던 선각자들과 같이 목회를 하시면서도 지금도 대한민국 국민을 그리고 특별히 청년들을 깨우고 계십니다. 제가 김진홍 목사님 설교를 잘 듣고 날마다 듣고 있습니다. 김경진 장로님, 여러분, 김경진 장로님은 이 나라 기독교에 오늘을 있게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박정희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을 김용기 교장 선생님, 김용기 장로님께 소개해서 새마을 운동을 하게 하신 분이에요. 박정희 대통령 되기 전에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손을 잡고 가나안 농군학교 가서 김용기 교장 선생을 소개하신 장본인이옵시다. 그리고 몇 번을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서 새마을 운동을 시작하게 하신 장본인이세요. 그리고 김덕용 감독님 참 감사합니다. 저분 건국전쟁 자비를 들여서 제작을 하고 감독을 했을 때 저는 저분 모르면서도 우리 소망교회에서 티켓을 한 번에 팔, 팔백 장씩, 이천 장씩 그렇게 시작을 하니까 이런 말도 못하게 많이 사가지고 내가 허리우드 극장 앞에서 오는 사람마다 소망교회, 소망교회 하면 그냥, 그냥 막 나눠줬습니다. 며칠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을 오늘 만난 겁니다. 저분의 역할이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이미지를 국민들한테 심어줬어요. 앞으로 저분 계속 하십시오. 같이 합시다. 그리고 주옥순 대표, 이십일 세기에 우리나라 이 지금 이십일 세기 유관순이에요. 그런데 대학, 대학원까지 착실하게 대학원 과정 수료하고 석사학위도 참 성실하게 받은 사람입니다. 모든 걸 다 갖춘 유관순이옵시다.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우리 저 우진화 총회장님 육, 오백 개 시민단체를 이끌어가면서 자기 사재 수십억을 들여서 한 사람이 없이다. 대개 자기 사재를 다 바치지 않으면 몇 년 못 가요. 사회단체 대표들이. 저분은 수십 년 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수십억을 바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인자하고 어질고 훌륭한 분이에요. 이성용 목사님 목회하면서 언론에 기여를 많이 합니다. 목사님, 국가조찬기도회의 지도위원으로서 도대체 이 나라 국회의원, 크리스찬 국회의원들이 제발 정체성을, 신앙의 정체성을 찾도록 목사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목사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상과 감사패는 윤석열 대통령이 드려야 되는 거를 저희가 오늘 대신 드린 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대한민국 국회의사당 대강당에서 어쨌든 지금부터 얻어놓을 것입니다. 거기서 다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그리고 건국일이 국교일이 아닌 나라가 지구상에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에 왜 건국일이 국교일이 아닙니까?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앞으로 국교일로 책정하도록 앞장서 주실 것을 저하고 약속하시면 다 같이 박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